오케이.
어, 오케이, 고고. 성현아 어디가?
마코, 마코하고 보면 진짜 가만이야.
아,
호호호호.
틀려, 절대 안 틀려, 이거.
아, 저 어떻게 털어?
털려 털려. 내가 너 내 오잡하는 영상 봐봐. 지금 피가 얼마나 잘 까이나. 안되겠다.
막상 근데 너 재생으로 안 걸리잖아.
물 한번 들어가자.
쟤 못 나와.
가자. 들어와.
마라.
못 나와.
못 오겠지 못 오겠지 얘들아. 오케이 다 들어왔네.
너 응, 바로, 응, 바로 할 거야, 병신아.
응 응.
응, 응, 피업투야, 병, 안 뒤져. 오, 나 뒤지는데?
아 씨발 피에프 피에프 어디 갔는데? 피에프 어디 있는데?
여기 너, 너 뒤어. 나 하루 종일 피업 중.
오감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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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아, 쟤
와, 쟤 너무 세다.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룩가락 박아 룩가락.
와, 나 힐 빼고 나왔다, 저기.
야야 나 피 뭐야? 오 오 오.
큰일 병 같은 거 어떻게 잡아.
아니야 딜 누구야? 왜 이렇게 세? 아 나 이거 풀당했.
야, 유다이, 유다이, 유다이 한다.
야야 야 나 템 인벤에 꽉 차는데? 포션 좀 버려야겠다. 아 나 이거 주워 먹어 얘들아.
와, 애들 너무 센데? 멘탈.
아니야 아니, 아니야 센 거 아니야. 나 녹아 녹아.
아니, 내가, 내가 너가.
아니 너는 강화를 안 해서 그렇고.
야, 너디 어떤 찐따가 따라갔는데? 회피라는 애가. 로드물 설치하는데.
아이씨 뭐야 이거.
까불지 마라, 병신 새끼야.
아야 템 잘못 버렸잖아. 나가 나가 나가.
대, 대나 감사! 대나 기모띠! 오, 설 털려! 털려!
아니 뭐야 이 짭템은.
까불지 마, 병신아.
아 지금 고대투사 앞에서 까불어요? 필드에서 피프는 쓸모없는데.
오, 씨발.
어디야, 어디야?
어, 야! 사거리, 씨발.
봐준다 가라.
까불지 마라, 성현아, 족밥 새끼야. 들어오던가.
아니 이 새끼 살려주니까 존나 까부네.
어디야?
야, 씨발, 몰라! 다 도망쳐! 땡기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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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잡죠?
<laughs> 존나 잘 잡죠?
땡기모, 땡기모, 땡.
야 뒤에 누구야 뒤에 누구야?
야, 포리 어디야? 포리 어디야, 쟤네?
뭐야 누구 털렸어? 아예 큰일 났다. 위치 다 들켰다.
아, 깜짝 놀랐네.
야 잠만 얘 방세세 강화 안돼 있다. 어 누구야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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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, 좀 그만하면 안 되나?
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. 힐 뺐죠? 아씨 놓쳤어.
Where, where, where?
아, 안 줬잖아.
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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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죽어. 아니 내 영상 봐봐 나중에 업로드하면. 쓰리. 아 맞다 효과음 좀 줄여줘. 나무방패 들고 필요 없는 거 다 버려줘.
너 안 죽는다, 이 개새끼야. 야, 죽는데?
성현이 나만 대고 있는데.
죽는데? 오! 야, 눈가락, 눈가락. 코리아 잘 가. 코리아, 너 지금 서버 유저 반한테 쳐맞고 있어. 코리아 좀 아프지? 야, 뭐야, 누구 가셨어.
어!
성현아, 성현아 때리고, 때리고 있는 거야?
어, 어, 나 룩가락인데? 칼로 때려줄까?
아, 나 뭐야. 나 때려, 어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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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칼로 때려줄까? 오케이, 오케이.
피업이, 최소한 피업이 먼저 보여줄게.
다 꺼져. 구석에 있지 마. 내 자리야. 나가, 나가!
응, 미안해, 싫어, 병신 새끼야.
보여줄게. 야, 피해별로 다 버티는 거.
니 재성으로 안 걸리잖아. 나 재성으로도 못 겠는데.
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. 뭐 하나 가셨고. 앞에 있으면 죽는 거야.
아, 다들, 아, 내한테, 아, 나한테 눈가락 한번 써봐라.
앞에 있으면 다 죽는 거야.
딱 달아야지, 씨발. 이거 일 대일 하지 말다 하지. 피가 안 난다, 가만히 있어도 나는.
넌 진짜 나 털게. 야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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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!
아, 성현아, 성현아, 성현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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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
털렸는데? 아, 나 가 있을 때 먹냐? 없어지냐? 먹은 사람 있어?
눈가락만 먹었다, 눈가락만.
다 먹었어? 나방 먹었어? 우리?
아, 눈가락 하나 먹었다.
아, 족간.